25장. 아마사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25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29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호앗다는 예루살렘 사람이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으나 마음을 다하여 하지는 않았다. 왕권을 확고하게 장악한 뒤에 그는 부왕의 살해한 신하들을 처형하였으나 처형받은 신하의 자녀는 죽이지 않았으니 그것은 그 모세의 책, 곧 율법에 기록된 말씀을 따른 것이다. 거기에는 아버지가 자녀 대신에 형벌을 받아서는 안 되고 또 자녀가 아버지 대신에 처형받아서도 안 된다. 오직 각 사람은 자신이 지은 죄에 따라 처형받아야 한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명령이 있다. 아마사는 유대지파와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그들의 소속된 가문별로 군대 단위로 조직하고 그들 외 군대 지휘관인 천부장과 백부장을 임명하여 세웠다. 그 군대 조직에 편성된 사람들은 20살 이상 된 남자로서 모두 30만 명이나 되었다. 이 사람들은 창과 방패로 무장하고 전쟁터에 나갈 수 있는 장정들이었다. 그 밖에는 그의 은 100달란트를 주고 북왕국 이스라엘에게 용감한 군인 10만 명을 고용하였다. 그러나 어떤 하나님의 사람 아마사에게 가서 말하였다. 임금님, 임금님께서는 이스라엘 군대를 데리고 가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북왕국 이스라엘 곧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계시지 않으십니다. 그런데도 임금님께서 북이스라엘 군대를 데리고 출동하시거든 힘써 싸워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임금님이 대적들 앞에서 엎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임금님을 이기게도 하실 수 있고 지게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사가 하나님 사람에게 물었다. 북이스라엘 군인을 고용하느라 지불한 은 100달란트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하나님의 사람이 대답하였습니다. 주님께서 그거보다 더 많은 것으로 임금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사는 에브라임에서 온 군인들을 그들의 고향으로 돌려보냈다. 군인들은 그들의 고향으로 돌려보내니 유다 사람에 대해 몹시 불쾌하게 생각하면서 고향으로 갔다. 아마사는 용기를 내어 출병하였다. 소금 계곡에 이르러 세일 자손 10,000명을 죽였다. 유대 군대가 또 별도로 10,000명을 산채로 붙잡아서 절벽 위로 끌고 올라가 그물에 떨어뜨리자 그들의 몸이 으스러졌다. 그러는 동안에 아마사가 전쟁에 한가 데리고 출동하지 않고 되돌려 보낸 북이스라엘 군인들은 사마리아와 베노돈 사이에 있는 유다 여러 마을을 약탈하고 사람을 3,000명이나 죽이고 물건도 많이 약탈하였다. 아마사는 에돔 사람 학살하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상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모시고 그것을 앞에 경배하며 분향했다. 일로 주님께서 아마사에게 크게 진노하셔서 예언자 한 사람을 보내니 그 가서 아마사에게 말했다. 이 신들은 자기를 섬기는 그 백성들의 임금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는데 임금님께서는 이 신들에게 비신이 어찌 된 일입니까?
예언자 이렇게 말을 꺼내는데 왕이 그의 말을 가로막으면서 우리가 언제 너를 왕으로 고문으로 추대하였느냐? 맞아 죽지 아니라거든 그쳐라 하고 소통을 쳤다. 그러자 예언자는 이렇게 말하고 그쳤다. 임금님께서 나의 충고를 받지 않고 그렇게 하시는 걸 보니 하나님께서 임금을 망하게 하시기로 결심하셨다는 것을 이제 알겠습니다. 유다왕 아마사가 참모들과 함께 이스라엘에 대항할 모의를 하고 예후의 손자여 여호아하스의 아들인 이스라엘의 여호아하스 왕에게 전령을 보내어 서로 직접 만나 힘을 겨뤄보자고 제안하였다. 이스라엘의 여호아하스 왕은 유다의 아마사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회답했다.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갈을 보내어서 백향목의 딸을 며느리로 달라고 청혼하는 것을 보고 레바논의 들장미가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은 일이 있습니다. 당신의 에돔을 쳐부쉈다는 것을 스스로 대견스럽게 여겨 자랑하면서 건방지게 울존대지만 차라리 당신 궁전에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 별 탈이 없을 터인데 어찌하여 당신은 당신과 자신과 유다를 함께 멸망시킨 화근을 스스로 불러들이고 있습니까? 그가 이렇게 말하면서도 아마사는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유다 사람들이 에돔 신들에게 뜻을 물으니 하나님께서 유다 사람들을 여호아하스 손에 넘겨주시려고 아마사 마음을 그렇게 만든 것이다. 이스라엘의 여호수 왕이 올라와서 유다의 아마사 왕을 맞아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치하였다. 그러나 유다 군대는 이스라엘 군대에 패하여 뿔뿔이 흩어져 자기들의 집으로 도망가고 말았다. 이스라엘의 여호아하스 왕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인 유다의 아마사 왕을 사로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왔다. 그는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400자 길이의 성벽을 허물어버렸고 그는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오벳 에돔이 있는 모든 금과 은과 그릇들을 약탈하고 왕궁의 보통 창고를 약탈하고 사람까지 볼모로 잡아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유다의 요아스 아들 아마사 왕은 이스라엘의 여호아스의 아들 여호아스 왕이 죽은 뒤에도 15해를 더 살았다. 아마사가 다스리던 기간에 일어났던 다른 사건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어 있다. 아마사가 주님을 따르다가 등지고 돌아선 뒤에 예루살렘에서 반란이 일어나자 아마사는 라기스로 도망하였다. 그러나 반란을 일으킨 사람은 라기스에까지 사람을 보내서 거기서 그를 죽였고 그의 주검을 막고 싣고 와서 그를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하였다. 유다의 온 백성은 웃시야의 왕으로 삼아 그의 아버지 아마사를 뒤잇게 하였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16살이었다. 아마사 왕은 죽인 뒤에 웃시야의 엘랏을 재건하여 유다에 귀속시켰다. 웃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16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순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골리아는 예루살렘 태생이다. 그는 자기의 아버지 아마사가 한 모든 일을 본받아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의 곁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주는 스가랴가 있는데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에 웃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 그가 주님의 뜻을 찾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일마다 잘되게 하여 주셨다. 웃시야가 전쟁을 일으켜 블레셋과 싸우고 가드 성과 야브네 성과 아스돈 성의 성벽을 헐고 아스돈 땅의 블레셋 지역 안에 성읍을 세웠다. 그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블레셋 사람과 구르바알에 사는 아라비아 사람과 마온 사람을 쳤다. 암몬 사람이 웃시야에서 조공을 바쳤다. 웃시야가 매우 강하게 되었으므로 그의 이름이 저 멀리 이집트 땅까지 퍼졌다. 웃시야는 예루살렘의 성 모퉁이 문의 골짜기 문에 성굽이 이 세 곳에 망대를 세우고 그것을 요새로 만들었다. 그에게는 기르는 가축이 많았다. 언덕지대의 평지에는 농부들을 배치시키고 산간 지방에서는 포도원을 가꾸는 농부도 두었다. 그는 농사를 좋아하면서 벌판에 곳곳에 망대를 세우고 여러 곳에 물 웅덩이를 팠다. 웃시야는 언제든지 나가서 싸울 수 있는 큰 규모의 군대가 있었다. 여리엘 병력 기록관과 마아세야의 병무 담당 비서관들이 이들을 직집하여 병적에 올랐다. 이 두 사람은 왕의 직속 지휘관 가운데 한 사람인 하나냐의 지휘를 맡았다. 그 군대에는 2600명의 장교가 있고 그들 밑에는 왕의 명령이 떨어지면 언제라도 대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30만 7,500명의 군인들이 있었다. 웃시야는 이 군대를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감옥과 활과 무리매로 무장시켰다. 예루살렘에서는 무기 제조 기술자들을 두어 새로운 무기를 고안하여 만들게 하였으니 그 무기는 망대와 성곽, 모서리 위에 설치하여 활과 큰 돌을 쏘아 날리는 것이다. 그는 명성이 사방을 퍼졌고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으므로 그는 매우 강한 왕이 되었다. 웃시야가 왕의 힘을 세어지면서 교만하여지고 교만하게 되더니 드디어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주님께서 성전 안에 있는 분향단에다가 분향을 하려고 그리로 들어간 것이다. 이것은 주 하나님께서 죄를 짓는 일이었다. 아사라 제사장이 용감하게 힘이 센 주님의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왕의 뒤를 따라 들어가면서 웃시야 말렸다. 제사장들이 외쳤다. 웃시야 임금님께서는 들으십시오. 주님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일이 아닙니다. 분향하는 일은 이 직무를 수행하도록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 곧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거룩한 것에서 어서 물러나시길 바랍니다. 왕이 범죄하였으니 주 하나님께 높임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웃시야는 성전 앞 분향단 앞에 서서 향로를 듣고 막 분향하려다가 이마를 듣고 화를 냈다. 그가 제사장들에게 화를 낼 때 그 이마에 나병이 생겼다. 아사랴 대제사장과 다른 제사장들이 그를 살펴보고 그 이마에 나병이 생긴 것을 확인하고 그를 곧 그곳에서 쫓아냈다. 주님께서 웃시야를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는 급히 나갔다. 그는 죽는 날까지 나병을 앓았다. 주님의 성전을 출입하는 것도 허용되지 않았으므로 나병 환자의 그는 별궁에 격리되어 여생을 보냈다. 왕자 요담이 왕실을 관리하며 나라의 백성을 다스렸다. 웃시야의 통치기간에 있었던 다른 사건들은 초기의 것에서부터 후대에 거의 이르기까지 아모스의 아들 예언자 이사야가 기록하게 되었다. 웃시야가 죽어서 그의 조상과 함께 잠드니 그가 나병 환자였다고 해서 왕실 모시에 장사하지 않고 왕가의 송곳 변두리 땅에 장사하였다. 왕자 요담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27장. 요담이 왕이 되었을 때 그는 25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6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루사는 사독의 딸이다. 그는 아버지 웃시야가 한 것을 그대로 본받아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와 달리 주님의 성전에서 들어가지 않았다. 그러나 백성은 계속하여 악한 일을 저질렀다. 그러면 주님의 성전의 북쪽 문을 만들어 세웠고 오벨 성벽도 더 연장하여 쌓았다. 유다의 산간지방에서는 성읍들을 건축하고 산림지경에서는 요새를 만들고 망대를 세웠다. 더욱이 그는 암몬 자손의 왕들과 싸워서 이겼다. 그의 암몬 자손은 은백 달란트와 밀반석과 보리반석을 조공으로 바쳤다. 그 다음 해에도 또 3년째 되는 해에도 암몬 자손은 같은 양으로 조공을 바쳤다. 요담은 주 그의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걸으며 살았으므로 점점 강해졌다. 요담이 다스리던 기간에 생긴 다른 사건은 그가 전쟁에서 나와 싸운 것과 그의 행적들은 이스라엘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어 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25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6살 동안 다스렸다. 요담이 죽어서 그의 조상과 함께 잠드니 다윗성에서 장사하였다. 그의 아들 아하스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28장. 아하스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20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6해 동안 다스렸다. 그러나 그는 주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지 않았다. 그는 그의 조상 다윗이 한 대로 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이스라엘 왕들이 걸어간 길을 걸어갔고 심지어 바알 신상들에게 부어 만들기까지 하였다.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을 하고 자기 아들을 불에 태워 제물로 바쳤다. 이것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이 보는 앞에서 쫓아낸 이방 민족들의 역겨운 풍속을 본받은 행위였다. 그는 직접 산당과 언덕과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물을 잡아 이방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분향하였다.
그리하여 주 그의 하나님께서 그를 시리아 왕의 손에 넘기시니 시리아 왕이 그를 치고 그의 군대를 많이 사로잡아진 다마스코스로 이끌고 갔다. 또 주님께서 그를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시니 이스라엘 왕이 그를 크게 쳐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다. 이스라엘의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 왕이 유다에서 한동안 왕사를 12년 만에 죽었다. 유다 사람들이 조상의 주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다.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가 마아세야 왕자와 아리리스강 궁선 대신에 엘가나 총리 대신을 죽였다. 이스라엘 군대는 그가 동족인 유다 사람들을 아내들과 아이들까지 합쳐서 20만 명이나 사로잡고 물건도 많이 약탈해 사마리아로 가져갔다. 시리아의 오뎃이라고 하는 주님의 예언가가 있었는데 그가 사마리아로 개선하는 군대를 마중하러 나가서 그들을 보고 말했다. 주 당신들의 조상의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진노하셔서 그들을 당신의 손에 붙이신 것은 사실이요. 하지만 당신들이 살기 등등하여 그들을 살육하고 그것으로 성을 찾지 않아서 유다와 예루살렘 남자들까지 노예로 삼은 작정을 하고 있어. 당신들도 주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아야 하오. 당신들은 이제 내가 하는 말을 들으시오. 당신들을 잡아온 이 포로들은 바로 당신들의 형제의 자매이니 곧 풀어주어 돌아가게 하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주님께서 진노하셔서 당장 당신들을 벌하실 것이오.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 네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 아들 베가와 살롬의 아들 여호야기스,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역시 싸우고 개선하는 군대를 막아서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 포로들을 이리로 끌고 가지 마시오. 이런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주님 앞에서 죄인이 되었소. 당신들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욱 많게 하였소. 우리의 재물이 이렇게 많아져서 우리의 이스라엘의 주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게 되었소. 무장한 군인들이 이 말을 듣고 포로와 전리품을 백성과 지도자들에게 넘겼다. 사람이 위에 네 지도자들 모두 포로로 돌봐주도록 임무를 맡거나 그 네 사람이 전리품을 풀어서 헐벗은 이들을 입히고 맨발로 걸어온 이들에게 신을 신기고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가져다주고 상처 입은 이들에게 기름과 발라주고 치료하여 주고 환자들을 나귀를 태워 모든 종려나무 성 여리고로 데리고 가서 그들의 친척에게 넘겨주고 사마리아로 되돌아왔다. 한 번은 유다왕 아하스가 아시리아의 왕에게 사신을 보내 도움을 청한 일이 있다. 에돔 사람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백성을 사로잡아 갔으며 블레셋 사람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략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의 그대로를 점령하고 소고를 포함한 모든 성읍과 딤나와 김소와 그 인근 마을을 점령하고 거기에 정착하였기 때문이다. 이스라엘의 아하스 왕의 백성을 부추기어 주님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주님께서 유다를 낮추신 것이다. 아시리아의 디글랏빌레셀 왕이 오기는 왔으나 아하스를 돕기는커녕 도리어 그를 쳐서 곤경에 빠뜨렸다.
아하스가 주님의 성전에 자기 왕궁과 대신들 집에서 보물을 꺼내 아시리 왕에게 바쳤으나 별 효과가 없었다. 사태가 이렇게 악화되었는데 아하스 왕은 주님께 더욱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마스코스 사람이 섬기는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면서 시리아 왕들이 섬긴 신들이 그 왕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면 그 신을 나를 돕겠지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이러한 일이 오히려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다. 그뿐 아니라 아하스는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기구를 걷어들이고 부수고 또 주님의 성전을 드나드는 문들을 닫아 걸고 예루살렘 이곳저곳에 제단을 쌓고 유다의 각 성과 산당을 세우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조상 때부터 섬겨온 주 하나님을 진노케 하였다. 이것 말고도 아하스가 모든 일과 행위는 처음부터 끝까지 유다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어 있다. 아하스가 자기의 조상과 함께 잠드니 그들은 왕실 묘지에 장사하지 않고 예루살렘 성안에 장사했다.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